보통은 가장 흔한 원인은 세균성 질염이나 캔디다 질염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 이유는 질내 정상균, 그러니까 질내 환경의 조금 변화에 의해서 이제 정상균들이 제대로 일을 못해서 생기는 건데요.
네.
보통은 뭐 피곤하거나 아니면 내가 뭐 무슨 일이 있거나 아니면 내 면역 체계에 좀 이상이 생겼을 경우에 잘 일어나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되는 경우보단 가장 흔한 게 세균성 질염이랑 캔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원인 중에 잦은 성관계도 질내 pH가 변할 수 있기는 하거든요.
네. 음.
그래서 성관계가 최근에 잦다든지 아니면 잦은 질 안쪽 세정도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.
음. 맞아요. 네.
세정을 너무 열심히 질 안에 하다 보면 질내 환경이 나빠지면서 세균성 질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
네. 그리고 만약에 이제 곰팡이 질염, 캔디다 질염이 정말 너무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심하게 일어나시는 분들은 저는 진료 보면서 가끔 여쭤봐요. 당뇨 검사 해보신 적 있으세요? 라고. 왜냐면 당뇨가 조절이 안 되는 경우에는 캔디다 질염이 좀 심하게 나타나기도 하고 재발되는 횟수가 조금 많기도 해서 정말 그렇게 여쭤봐서 검사를 해보고 당뇨로 진단을 해드린 경우도 있기는 해요.
네. 네, 그리고 뭐 감기나 아니면은 축농증이나 항생제를 장기적으로 좀 복용한 경우에도 질염이 잘 생길 수 있습니다.